이 레이블 태그에도 클래스를 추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에디터의 중요한 기능 중에 하나가 Find and Replace인데요. 코드가 반복되는 프로그램의 특성상 같은 내용을 찾아서 바꿔주는 Find and Replace의 역할이 아주 중요합니다. 단축키로 Ctrl H를 누르면 사용하실 수가 있는데요. 먼저 바꾸고 싶은 영역을 선택하신 뒤 Ctrl H를 누르고 바꿀 내용을 아래쪽에 적어주시면 됩니다. 보시는 것처럼 레이블 태그를 레이블 클래스 F input으로 전부 바꿔줬습니다. Input 타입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구글에서 HTML input 타입을 검색하시면 w3schools.com이라는 사이트가 제일 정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현재 input 태그만 추가되어 있는 상태인데요. 이 상태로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사이트의 디자인은 input이 보여지는데 사용자의 input을 처리할 능력은 없습니다. 이 사용자의 input을 처리하는 능력을 가진 태그가 폼 태그인데요. Input 태그의 시작점부터 끝점까지 전부 폼 태그로 감싸줍니다. 폼 태그에 포함된 input 태그만이 입력을 처리할 수 있습니다. 폼 태그의 핵심 속성은 액션과 method인데요. 액션은 폼이 처리될 파일명을 명시해 주는 것이고 method는 데이터의 전송 방식을 명시해 줍니다. 처리된 결과가 보여줄 파일명을 적어줍니다. 저는 일단 profileact.php라고 만들어 주겠습니다. Method는 대표적으로 get과 post가 있는데 URL에 input 데이터 값을 같이 보내는 방식이 get이고 URL에 input 데이터 값을 보내지 않는 방식이 post입니다. 그리고 폼 태그의 마지막에 타입이 submit인 input 태그를 하나 추가해 줍니다. 이것은 이 폼을 수행하는 버튼입니다. 이제 저장해주고 사이트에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Submit 버튼을 누르면 URL 보시면 profileact.php로 연결이 되는데 현재 이 파일이 없기 때문에 파일이 없다는 메시지가 나오는데요. profileact.php 파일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다시 submit 버튼을 눌러주면 이제 profile act.php 파일로 연결이 되는데요. 이 파일의 내용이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아무것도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 파일이 연결되는지 내용을 저장해주고 확인해 보겠습니다. 다시 submit 버튼을 누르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실제 input 값을 처리하기 위해서는 input 태그 각각이 name을 가지고 있어야 하는데요. Input 태그의 name은 각각의 input 태그의 식별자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PHP 파일 안에서 PHP 코딩을 하기 위해서는 보시는 것처럼 꺾쇠 물음표 PHP라고 적어 주셔야 합니다. 시작은 꺾쇠 물음표 PHP로 하고 마지막은 물음표 꺾쇠로 마무리 해줘야 합니다. 반드시 이 포맷을 지켜 주셔야 합니다. 예전 PHP 버전에서는 꺾쇠 물음표 다음에 PHP를 생략해 주어도 됐습니다만 현재 바뀐 버전은 에러가 발생하게 됩니다. 특히 워드프레스 같은 경우에는 엄격하게 이 부분을 에러로 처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꺾쇠 물음표 PHP 이 문법을 지켜주셔야 합니다. PHP 가장 기본적인 함수인 echo 함수를 사용해서 user input result라는 텍스트를 출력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PHP 파일 안에 주석 처리는 슬래시 별표 한 다음에 주석의 내용을 적어주시고 마지막에 별표 슬래시로 주석의 마지막을 처리해 주시면 됩니다. Input 내용의 데이터를 받아오기 위해서는 $_get이라는 변수를 사용해야 합니다. 현재 이름이 uname으로 설정되어 있는데요. 이 name을 get 변수의 따옴표 안에 적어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이 변수를 출력해 보겠습니다. 이제 이름을 입력하고 submit 버튼을 누르면 보시는 것처럼 입력했던 이름이 출력되게 됩니다. 보여드린 것이 가장 기본적인 웹사이트의 입출력 형태입니다. Get 타입을 사용할 경우 보시는 것처럼 URL에 데이터가 같이 전송되게 됩니다. 또 다른 전송 방식인 post 타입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폼 타입을 post로 변경했으면 이 폼의 데이터를 받는 변수도 post로 변경해 주셔야 합니다. 다시 이름을 입력하고 submit 버튼을 누르면 결과는 같지만 URL에 데이터가 같이 출력되지는 않습니다. 이제 나머지 input value들도 name을 설정해 주겠습니다. 다 수정한 뒤 submit 버튼을 누르면 우리가 입력했던 값들이 출력되죠. 이제 첫 번째 폼 태그를 복사해서 새로운 폼 태그를 하나 추가해 주겠습니다. Submit 버튼의 텍스트를 수정해 주겠습니다. Submit input 안에 value라는 값을 적어주시면 value 값의 내용이 버튼의 텍스트로 보여지게 됩니다. 그리고 폼 액션의 타겟 파일을 php self로 보시는 것처럼 설정해주면 다른 페이지로 이동하지 않고 현재 페이지의 결과값을 출력하게 됩니다. 현재 페이지에 국어 점수를 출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현재 페이지에 그대로 내용이 출력되게 됩니다.